자, 2024년 10월 CAT 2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템플릿 안내 문구는 삭제를 해주고 그 다음 레이어를 7개 만들어줍니다. 자, 가상선, 그 다음은 문자, 그 다음 viewport, 외형선, 숨은선, 중심선, 치수. 자, 가상선은 6번, viewport는 4번, 외형선은 3번, 숨은선은 2번, 치수는 1번입니다. 자, 한영키 바꿔놓고 선 종류, 자, load 클릭 P 엔터, load 클릭 C 엔터, load 클릭 H 엔터, 팬텀 골라서 엔터. 자, 숨은 선은 히든, 중심선은 센터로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는 D 엔터, 자, 수정 버튼. 자, 기본 화살표에서는 중심 표식을 없음으로 바꾸고요. 자, 문자로 가서 문자 색상 노란색. 자, 꺾여 있는 치수가 없으니까 문자 정렬은 생략합니다. 자, 맞춤으로 넘어가서 자, 원 내부의 치수가 중심에서부터 끝까지 화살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맞춤 옵션에서는 화살표. 전체 축척은 2로 바꿔주고 <clears throat> 1차 단위 정밀도 최대, 영억제 후행 체크, 확인, 닫기를 누릅니다. 자, 글꼴은 굴림으로 바꿔서 적용, 닫기. 자, 기본 레이어 외형선. 자, 그리고 저장을 조금 할게요. 얘는 24년 10월. 자, X라인 명령. 자, 십자선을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정면도의 폭 142만큼 옆으로, 그 다음 높이는 105만큼 위로 한 칸씩 더 띄워주고요. 자, 마지막 전체 높이가 101로 나와 있네요. offset 101, 옆으로 위로. 자, 트림 명령으로 선들 전부 다 정리해 줍니다. 자, 라인으로 대각선 그린 다음에 각도 확인. 자, 45도가 맞으면 사각형은 삭제를 합니다. 자, 지금 정보들이 조금 분산되어 있는데 자, 형상을 간단하게 좀 파악을 해보면, 자, 위에 평면도에 타원 그려져 있는 부분은 당연히 정면도의 동그라미 부분입니다. 자, 동그라미랑 연결되어 있는 대각선 부분, 자, 이렇게 올라가서 외형선 부분이 만들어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끝나는 지점에 자, 이렇게 숨은 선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외형선 부분은 저기 대각선의 아래쪽 꼭지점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각선 쭉 올라오면서 여기 외형선 부분이 될 거고요. 여기서 대각선 내려가는 부분, 자, 여기 짧게 표시된 부분이 될 겁니다. 자, 우측 면도랑 비교를 해보면, 자, 일단은 자, 숨은 선이 포함되어 있는 형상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왼쪽 형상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관련되어 있는 높이들, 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좁은 부분은 당연히 위에 사각형 부분, 자, 이런 식으로 파악이 되겠죠. 자, 우선 정면도를 보니까 자, 이 대각선 꼭지점의 위치, 자, 꼭지점의 위치가 나와 있질 않습니다. 저기 외형선 위치도 나와 있질 않고 옆에 있는 숨은 선의 위치도 나와 있질 않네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39치수를 참고를 해서 자, 이 가운데 있는 대각선을 제일 먼저 작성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정면도는 좀 불편할 것 같고요. 자, 우측면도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사이의 각도를 알아야 되죠. 자, 대각선 그리려면 자, 왼쪽에 있는 각도를 합쳐주면 102도가 나올 거고요. 자, 180에서 102도를 빼주게 되면 여기는 78도가 나오겠네요. 자, 마이너스 78도짜리 대각선을 우측 하단 꼭지점에 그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10월달 문제는 각도가 조금 많이 불편하게 나와 있네요. 자, 트림으로 잘라줄 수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78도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로선을 한 개 그려놓고요. 옵셋을 11만큼 띄운 다음 저기는 그냥 61도짜리 대각선 바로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트림으로 정리합니다. 자, 여기까지 그려놓고 나면 각도를 한번 체크를 해주면 좋겠네요. 자, 41도 맞는지 61도가 맞는지. 자, 불필요한 선들은 정리를 해줍니다. 자, 바로 정면도 가죠. 자, 어쩔 수 없이 위에 있는 치수를 참고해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옵셋 62만큼 위로, 옵셋 39만큼 옆으로. 자, 세로선은 가로선에 맞춰서 정리를 하면 되고요. 자, 가로선은 조금 더 가야 되니까 얘는 잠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X라인 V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처음에 파악해놨던 대로 방금 전에 따온 선의 꼭지점 위치. 자, 대각선 먼저 그릴 겁니다. 자, 이 대각선에 대한 정보는 17도를 보고 작업하지 마시고 자, 이 35도를 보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사이 각도는 자, 55도가 되겠네요. X라인 각도는 55도. 자, 꼭지점에 붙여놓고 나서 트림으로 정리합니다. 그 다음에 각도를 확인했을 때 얘가 35도가 되어야 합니다.
자, 윗부분 정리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offset 83을 띄울 수가 있고, 그리고 offset 45를 왼쪽으로 띄워서 trim enter enter Shift 누르고 대각선 연장. 자, Shift를 떼고 불필요한 선은 자르기 할 수 있습니다. 자, 반지름 54짜리 동그라미 그릴 수 있겠고요. trim으로 정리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17도짜리 대각선. 자, 얘는 뭐 35도, 17도 뭐 이런 걸 계산해서 작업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얘는 그냥 지금 그려져 있는 대각선을 rotate 명령으로 돌리는 게 편합니다. Rotate, 객체 선택 엔터, 기준점 클릭, 복사 C 엔터. 반시계 방향이니까 17도. 자, trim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부터 높이가 나와 있네요. 자, 자르기 전에 offset 42 위로, 그 다음에 trim으로 정리까지 해줍니다. 자, 정면도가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우측면도로 한번 가보죠. 자, 우선은 자, 위쪽에 숨은 선 부분, 자, X라인 H 옆으로 따온 다음 trim으로 정리, 숨은 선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선의 개수가 뭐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개수를 세서 작업을 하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있죠. 옆에서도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 형상 파악을 해주는 게 좋으니까, 자, 외형선 부분, 자, 눈에 보이는 꺾이는 지점 먼저 따옵니다. 자, trim으로 정리. 자, 이 외형선 기준으로 선을 나눌 수가 있네요. 자, 선을 나눠서 아래쪽은 숨은 선 일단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가로선 위치. 자, 일단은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와 관련되어 있는 선 두 개를 먼저 따오겠습니다. X라인 H. 동그라미의 끝점, 잘려있는 끝점을 두 개를 따와서 trim으로 정리를 해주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는 자, 맨 아래쪽에 있는 가로선 부분, 자, 이렇게 찾아줄 수 있고요. 위쪽에도 가로선 부분 찾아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방금 따왔던 이 부분이 동그라미랑 관련되어 있다고 했죠. 원이랑 관련되어 있는 부분. 자, 평면도에서 원이랑 관련되어 있는 지점 중에는 자, 이렇게 62만큼 띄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자, X라인 H 따온 다음 X라인 V 꺾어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세로선 trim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숨은 선으로 변경까지 해줍니다. 자, 이제 나머지 한 개 남았죠. 저희는 자, 왼쪽에 꺾이는 지점. 자, 선을 따와서 트림으로 정리, 숨은 선으로 변경해 줍니다. 자, 정면도랑 우측면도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평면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자, 가장 높은 위치부터 차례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X라인 V. 가장 높은 지점 두 군데. 자, 선을 따오고요. 자, 가로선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세로선에 맞춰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로선 두 개 기준으로 가로선을 일단 정리해 주고요. 자, 세로선은 위쪽까지만 정리해 주면 되겠네요. 자, 트림으로 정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따왔던 선 조금 번거로우니까 자, 여기도 일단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꼭지점에서 위로 올라가죠. 왼쪽으로 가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자, 위로 올라간다는 것은 오른쪽으로 간다는 거고요. 여기 숨은 선과 관련된 지점인 것 같습니다. X라인 V. 자, 얘랑 관련된 정면도 포인트는 자, 위에서부터 대각선 내려오는 부분. 자, 이 중에서는 자, 일단 여기 외형선으로 보이니까 자, 이 꺾이는 부분 눈에 보이겠네요. 자, 이 꺾이는 부분. 자, 꺾이는 부분에서 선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다시 꺾어주고요. 자, 교차되는 지점까지 라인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가로선은 일단 오른쪽 정리를 해주고, 자, 세로선은 일단 윗부분 정리를 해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꼭지점과 관련해 가지고 수직으로 쭉 내려오죠. 자, 그 말은 여기에서부터 왼쪽으로 쭉 이어진다는 말이고요. 자, X라인 V. 자, 선을 올려서 꺾어줬을 때, 자, 가로선 위치가 나옵니다. 자, 세로선 정리를 합니다. 자, 그럼 지금 나와 있는 이 선, 자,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자, 얘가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방금 따왔던 지점에서 왼쪽으로 가는 지점. 자, 정면도의 왼쪽 꼭지점. 자, 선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트림으로 가로선 두 개 기준으로 세로선 정리하고, 자, 방금 세로선을 기준으로 가로선들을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지점에서부터 대각선. 제가 끝까지 가는 게 아니죠. 제가 어디까지 가는지 보겠습니다. 자, 여기 꼭지점에서부터 자, 밑으로 쭉 내려옵니다. 밑에 있는 숨은 선 부분 X라인 V 올려주고요. 그대로 꺾어줍니다. 자, 라인으로 대각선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방금 찾아놨던 지점에서 자, 동그라미 끊어지는 부분까지 내려옵니다. 자, 동그라미 끊어져 있는 부분. 얘랑 관련된 지점을 찾아야 되죠. 자, 옆으로 갔을 때 대각선의 왼쪽 부분 그대로 꺾어줍니다. 자, 라인으로 대각선 연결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작업하면 가로선은 그냥 삭제해주면 되고요. 자, 세로선은 맞춰서 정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동그라미에서부터 쭉 이어져서 동그라미 끊어지는 부분. 자, 여기도 찾아야 되죠. 자, 여기서 동그라미가 끊어져 있는 부분. 자, X라인 V. 자, 선을 올려주고. 자, 그 다음 여기 끊어지는 지점 또 찾아야 되네요. 자, 옆으로도 가겠습니다. 자, 관련되어 있는 숨은 선 부분 꺾어줍니다. 자, 그러면 세로선 위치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세로선 정리를 하고요. 자, 가로선은 지우고, 자, 세로선 기준으로 가로선 정리. 자, 선을 나눠주겠습니다. 자, 선을 나눠준 다음 얘는 숨은 선. 자, 이 세로선도 숨은 선으로 바꾸고요. 자, 동그라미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타원을 그린 다음에 정리를 할 거고요. 일단 나머지 부분들 정리를 합니다. 여기서 라인으로 이렇게 연결 가능하겠네요. 자, 그 다음 부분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아까 찾아놨던 이 사각형 부분에서 자, 이번에 대각선 쭉 내려오는 부분, 자, 왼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왼쪽으로 자, 아래쪽 끝까지 내려갈게요. 자, 아래쪽 끝까지. 잠깐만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아까 찾아놨던 지점에서부터 왼쪽으로, 자, 왼쪽으로 내려가네요. 자, 그리고 외형선 부분과 만나니까 자, 외형선이랑 관련된 지점, 여기 외형선까지 내려오는 곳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자선. 자, 꺾어주면 가로선 위치가 나오고요. 자, 대각선 만나는 지점에서 올려주게 되면 자, 세로선 위치가 나옵니다. 자, 트림으로 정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세로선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네요. 얘랑 관련되어 있는 지점에서 오른쪽 대각선의 꼭지점. 자, 선을 올려주고 꺾어줄 겁니다. 여기 선을 올리죠. 잠깐만, 선이 올라가 있네요. 자, 그러면은 트림으로 선을 가로선 정리를 일단 해놓습니다. 아래쪽 숨은 선. 자, 이 부분도 라인으로 일단 연결. 그 다음 트림으로 잘랐다가 라인으로 새로 연결. 숨은 선으로 바꿔줍니다. 우측 하단 잘라냅니다. 자, 그 다음 숨은 선이 한 개 더 있네요. 자, 방금 찾아놨던 지점에서부터 조금 더 왼쪽으로 가는 지점. 자, 아래쪽 꼭지점 사용하겠습니다. 자, 선을 올려준 다음 자, 교차되는 부분까지 라인으로 연결. 자, 불필요한 부분들은 트림으로 정리까지 해줍니다. 자, 숨은 선 바꿔줍니다. 자, 숨은 선 변경. 자, 이제 평면도에서는 타원을 찾아주면 되겠네요. 자, 타원. 자, 타원을 그릴 때는 완벽한 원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원의 중심에서 십자선. 자, 옆으로 가다가 자, 이 원이랑 관련되어 있는 대각선은 왼쪽 대각선이죠. 자, 원과 관련되어 있는 대각선 부분. 자, 그러면 이 아래쪽 연장을 해준 다음 대각선과 만나는 지점에서 올려주고 그대로 꺾어줍니다. 자, 교차되는 부분이 타원의 중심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선 종류 바꿔서 좌우 4분점 중에 하나 십자선, 대각선에서 꺾이고 45도에서 꺾이고 교차되는 지점이 타원의 4분점. 자, 마지막 위아래 4분점 중에 하나. 자, 십자선 그리고요. 자, 대각선 만나는 지점 꺾어주고 45도 지점 꺾어줍니다. 자, 4분점 하나 더 찾았습니다. 자, EL 엔터, 중심 C 엔터. 자, 중심점 클릭, 4분점 클릭, 4분점 클릭. 자, 따왔는 선들 전부 다 삭제를 해주고요. 자, 늘려놨던 대각선 정리를 해주고, 자, 마킹해놨던 선들, 자, 일단 4분점은 지워놓고요. 자, 여기 타원의 중심선, 자, 중심선 하나 연결해주는 게 좋겠네요. 자, 꺾이는 부분에서부터 타원 중심까지 연결해줍니다.
자, 마킹한 선 지우고 트림으로 나머지 선 정리. 자, 트림으로 잘랐다가 위쪽 선 연장, 숨은 선으로 변경. 왼쪽 선은 중심선으로 바꿉니다. 자, 빠진 선이 있나 한번 살펴봅니다. 누락된 선이라던가 트림이 덜 된 선, 자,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고요. 자, 없으면은 밑에도 확인. 자, 밑에는 중심선 그려야 되고, 자, 우측 면도는 자, 중심선 안 그려도 되겠네요. 자, 기본 레이어 중심선 상태. 자, 정면도에 왼쪽으로 5짜리 직선, 아래쪽으로 5짜리 직선. 자, 여기에서는 선을 따로 늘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선을 늘리면은 거의 아래쪽 끝까지 붙어버릴 것 같고요. 자, 줄이기만 하면 되겠네요. 자, len de -2만큼. 자, 평면도의 중심선 줄이고, 자, 정면도의 중심선 줄여줍니다. 자, 이제 기본 레이어 치수. 자, 평면도의 선형 치수 62짜리, 39짜리, 그 다음 101짜리 뽑아줍니다. 자, 정면도로 내려와서 옆에 42짜리, 그 다음 왼쪽에 중심 끝에서 꼭지점까지 거리, 자, 83. 자, 그 다음 중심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142. 자, 그 다음 사이 간격이 나와 있네요. 자, 사이 간격. 자, 선형 치수로 대각선 2점 찍은 다음에, 자, 회전 R 엔터. 대각선 방향 따라 2점. 자, property 명령 들어가서 치수 보조선 1, 2번 둘 다 꺼줍니다. 자, 그 다음 각도 치수. 자, 왼쪽에 35도짜리 하나, 그 다음 오른쪽에 17도짜리 하나 뽑아줍니다. 자, 그 다음 반지름 치수 54. 자, 우측 면도로 가서 각도 치수 61도짜리 하나랑 41도짜리 하나 뽑아줍니다. 자, 선형 치수, 자, 11짜리 하나, 그리고 105짜리 하나.
자, 45도 선 지우고요. Overkill 명령 Z 엔터, E 엔터. 자, 이제 배치로 넘어갑니다. 자, 배치에서는 기본 layer 0번이고요. 자, 2급에서는 limits 명령으로 0,0에서부터 297,210. 자, A4 용지 사이즈. 자, rectangle 명령으로 0,0에서 297,210. Offset은 10만큼 안쪽으로, 밖은 지우고 안쪽은 분해. 자, offset 30만큼 한 칸, offset 25만큼 한 칸, offset 8만큼 3칸 내립니다. Trim으로 선 정리. 그 다음 P라인으로 대각선 그리고요. T 엔터 글상자. 자, 2급에서 글자 크기 3, 엔터, 자리 맞추기 중간 중심. 자, 글자는 문자 layer로 변경. 카피해서 붙여주고 P라인 지운 다음 카피. 글자 두 개 한 칸씩 내려줍니다. Z 엔터, A 엔터. 자, 그 다음에 MV 엔터. 정면도 들어갈 만한 위치에 viewport 한 개 그려주고요. 카피해서 오른쪽에 하나, 위쪽에 하나. 세 개 다 선택한 다음 layer는 viewport로 바꿉니다. 평면도 안쪽 더블 클릭, 평면도가 가운데 오도록. 자, 정면도 클릭, 정면도가 가운데 오도록. 우측면도 클릭, 우측면도가 가운데 오도록 맞춥니다. 자, 바깥쪽 빈 공간 더블 클릭 빠져나온 다음 세 개 다 선택. 자, 축척은 1대2 사이즈. 자, F8번 직교를 끈 상태에서 저는 사이즈, 자, viewport 사이즈를 조금 조절해 줄 겁니다. 자, 정면도도 살짝 조정해 주고요. 자, 우측면도도 자, 치수가 잘리지 않을 정도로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평면도 위로 올려보냅니다. 자, 그 다음 정면도 위치는 뭐 오른쪽 살짝 보낼 거고요. 자, 그 다음 우측면도 옆으로 살짝. X라인 H, 정면도의 가장 아래쪽. X라인 V, 정면도의 가장 왼쪽. 자, move 명령 사용합니다. 자, M 엔터. 자, 옮길 객체는 하늘색 테두리 엔터. 자, 기준점은 제일 아래쪽 한 점. 자, X라인 위에 붙이실 때는 Shift 오른쪽 클릭 직교를 실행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평면도. 자, Move, 옮길 객체 하늘색 테두리 엔터. 기준점은 가장 왼쪽에 한 점. 자, Shift 오른쪽 클릭, 직교를 실행해서 X라인 위에다가 붙여줍니다. 자, X라인 둘 다 지우고요. 자, LTS는 0.23. 그 다음 viewport layer는 동결해줍니다. 자, 삽입 탭에 삽입 버튼, 타이틀 블록 정면도 아래쪽에 하나 붙여놓고요. 자, 글자 두 개 카피해 옵니다. 자, 위에 글자, 글자 크기 3.5 엔터, 정면도. 자, 아래쪽 글자 더블 클릭, 블록 씌워서 크기는 2.5 엔터, 축척 2분의 1. 자, 한영키 바꿔놓고요. 정면도 글자 위치 조절. 자, 축척 글자 위치 조절합니다. 자, 그 다음 카피. 자, 이번에는 직교를 켜놓은 상태에서 우측면도 아래에 한 개, 평면도 아래에 한 개. 자, 내용 바꿔줍니다. 평면도 옆에는 우측면도. 자, 마지막으로 수험란 바꿔야 되죠. 자, 수험번호, 그 다음 이름, 그 다음 일자. 자, 이름 변경합니다. 자, 그 다음 일자를 변경해 줍니다. 자, 한영키 바꾸고 나서 Z 엔터, A 엔터. 자, 마지막 페이지 엔터를 쳐서 자, 수정 버튼 확인. 자, 프린터는 DWG2 PDF. 자, 용지 크기 ISO 전체 페이지 A4 중에서 297210. 자, plot 대상 범위 plot의 중심 체크. 자, 축척은 1대1 상태로 바꾸고요. 자, plot style monochrome 바꿉니다. 자, 그대로 확인, 닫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2024년 10월 CAT 2급 기출문제 풀이 마치겠습니다.